자, 일단은 한번 들어봤는데 여기서는 이제 뭐를 잠깐 볼 거냐. 우리 형님이 이제 완전 뭐 신상 변신까지는 아니지만 요거를 뽑으셨다고 하거든요, 형님들. 실레네 파수꾼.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 번도 실제로 돌아다니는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요거 그냥 잠깐 구경하려고 들어왔거든요. 뭐 전설 변신 중에는 가장 최근에 나온 변신이긴 하죠. 실레네 파수꾼 원뎀 5개, 내성 적중 8% 6%. 근데 요정분들이 쓰면은 딱 좋겠다, 이 변신이. 야, 지금까지 나온 변신들 중에서는, 그러니까 여자 변신 중에서는 가장 이쁜데 얘가? 잠깐만요. 악몽의 섬 변신이 좀 있으신가? 마프르. 아, 마프르는 그냥 신성검사구나. 얘는 그냥 신성검사고. 자, 한번 보자. 어떻게 때리나? 뭐 근거리에서 때리는 건 잘 모르겠다. 아, 이렇게 때리는구나. 모션이나 좀 잠깐 볼게요. 오, 이렇게 쓰는구나. 마법 쓰는 거는 조금 간지 나는데? 뭔가 이제 오라가 있다, 오라가. 촥 할 때. 오, 마법사가 해도 변신 이쁘겠다, 이거. 쏠 때마다 차차 그런다, 차차. 차, 차. 야, 원거리가 이렇게 나가네. 야, 파란색 화살. 야, 뭐야. 야, 너 뭐냐, 너? 야, 얘 뭐야? 막패 아니야? 원래? 야, 32렙을 뚝 패고 있네. 트리플, 트리플. 오! 무빙, 무빙. 아니, 뭐 32렙을 씨. <laughs> 아, 스턴 다 들어온다, 씨. 아, 스턴이 너무 잘 들어와. 아, 막피 새끼, 씨. 아. 자, 무빙, 트리플. 자, 거리 좀 벌리고. 야, 형님들, 원거리 분들 이거 어떻게 싸우냐, 이거. 무빙하면 돼요? 야, 이렇게 무빙하면 되는 거야? 아, 쟤는 물약을 안 먹는 거 같은데? 아씨. 아, 개빡치게 하네? <laughs> 확 그냥 썬더파워 이놈 새끼. 어? 낄낄빠빠 해야지 이 새끼가. 어? 정신 못 차리고. 나 전변이야. 어? 전변인데 장난하나. 플러스 1알 들고 있는데. <laughs> 아, 나. 아니, 조롱 한 번만 할게요. 야, 나보다 장비 좋네. <laughs> 아, 개웃기다 진짜. <laughs> 아니 32렙한테 찌발려가지고 잠깐 캐릭 구경하려고 왔는데 깜짝 놀랐네.